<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주말인데 약속이 있어서 나가고 있어요. 광주에서 제 친구 엄지가 저 만나서 놀러 오는 거라 가지고 용산역으로 가려고 나왔습니다. 좀 지각할 것 같아요. 45분에 도착한다고 했는데 택시 타려고 했더니 택시가 없어가지고 망했어요. <laughs> 엄지 다시 오랜만에 만났는데 제가 이제 원래 다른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 친구들이랑 조인해서 놀기로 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동묘 앞 역에 가서 크리스마스용 옷을 좀 구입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동묘 앞 역입니다. 벼룩시장 가서 옷이랑 좀 고르고 하려고요. 옷도 고르고 엄지랑 저녁에 술도 먹고 <laughs> 주말에 아주 바쁠 예정이네요.
먹방 ASMR을 엄청 빠져가지고
그 얘기했거든. 너네 이야기했어. 밝은 애, 시크한 애 한 명 더 있다.
나 시크하네.
얘는 김지설, 너는 케발라.
시크하네. 나 시크하네.
우리 컨셉이랑 그거 아직 안 정했잖아. 그 투표를 지금 할까?
일단 저 하나 스팽글.
스팽글?
지연이는 뭐 했어?
나는 그거 생각했는데 우리 체크 잠옷, 체크 수면 잠옷. 너 수면 잠옷 사고 싶어 했잖아.
아직 안 샀어. 사면 큰일 날 뻔했네.
그러니까 아니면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는?
나는 그런 거, 앤틱한 거, 약간 좀 클래식한 블랙, 블랙.
그러게 아니는 거지.
고급스러워야 돼, 럭셔리해야 돼.
<laughs> 언제 그러면.
현이는 뭘 하려나?
어, 왔다.
뛰어왔어.
야.
밤 실내니까.
반응 없어. 이게 반기 못 들어.
자, 무조건 뽑기야.
라라랜드.
자,
아, 방금 검색하니까 라라랜드라 해.
찾으면 있을 것 같아. 찾으면 약간 조금 클래식한 걸로 찾으면.
영통 하는 거 아니었어? 그럼 나는 상의만 사도 되지 않을까?
아니야, 너 풀 샷으로 찍을 거야. <laughs> 초록색, 자기 색깔만.
자기 색깔만 보이는 거야?
아, 찾아보느라고?
어우야.
<laughs>
와.
오늘 앞머리가 참 귀여우시네요.
그래서 말아봤어.
나도 오늘 말았는데.
어디 갔니?
김지설 기다리다가 없어졌어.
나 아니야.
<laughs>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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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아, 딴 노래인 줄 알았어. 빨간 맛. <laughs> 보라색은 뭐 없냐?
아이유 컨셉이 뭐 보라색인 거 있지 않았어?
아, 그 23.
23.
정말 드레스라고는 일도 찾을 수 없네.
<laughs> 그러니까 가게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니까? 좀 들어갈 만한 대로 있을 거야. 있겠지.
어. 이거. 전현무가 이거 썼는데.
이거 되게 핫하잖아.
그래, 이런 거 있었다니까?
야, 이런 거 사, 이런 거.
그런 거, 응. 나 이거 인터넷으로 하려고, 나 이거 집에 있어. 어. 시작을 안 했을 뿐이지. 우와,
우와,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야, 여기 있네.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대박.
우와.
이렇게 옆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거 누구야? 이거 잘생겼다.
그 신비한 동물사전 그거잖아.
아.
신동사, 신비한 동물사전.
아.
그러니까.
이런
너무 예뻐.
로마.
이거. 귀여워. 우리 어디 가나요?
신길동 짬뽕을 먹으러 갑니다.
얘는 먹고 난 짜장 먹고. 나 못 먹으니까. <laughs> 전에 지설이가 매운 거 3대 천왕?
3개.
3개를 다 먹으러 가자고 했어가지고 그 중에 하나인 신길동 짬뽕을 먹으러 갑니다.
여길 먹어보고 다른 데도 어딜란가.
응, 응, 맞아. 얘들아, 기대되니? <laughs> 다 드실 수 있겠죠?
최소한.
남기시면 안 됩니다.
일단은 면은 다 먹어볼 생각입니다.
그래요.
네, 최소한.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고고.
지연아, 우와. 하얀 옷은 벗으래, 얘들아.
하얀
선반에다가 짐이랑 옷 넣어주세요.
아, 여기 있구나. 아, 그래? 짜장은 뭔가 죽 같은데?
짜장.
아, 너 우동 아니야? 와. 매워? 매워. 매워?
얘들아, 우리 나가기 전에 하나 단톡방에 올릴 건데.
짬뽕. 어머 세상에. 저는 매운 거 못 먹어서 짜장을 먹을 겁니다. 아, 면부터요? 네. 매워. 아, 야, 매운데? 나 국물 잠깐 조금 먹었는데 매운데?
아, 진짜? 다행이다.
지연이 남 얘기야.
많이 맵겠다, 얘들아. <laughs> 응? 아니야, 괜찮아. 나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laughs> 여기에 활용 점정인. 짜잔. 잘 먹겠습니다.
내외 아니야, 지금? 아니, 내외 하냐고, 지금.
음.
기다려, 짜증 안 하려고, 지금.
이거 맛있어. 괜찮아? 지설이는 안 매워?
매워.
매워?
진짜 맛있어. 아, 야, 입에 침이 계속 고이는데?
엄지는 많이 매워?
다이어트 한번 해봐.
많이 매워.
엄지 제 거 먹고 있어요.
이거 사골이라서 별로 안 매운가?
짜장. 정말 조금만. 매우 조금.
면은 안 맵대. 면이랑 사골이랑. 아, 이거 국물을 줘야 돼.
국물 안 줘도 되는데? <laughs> 맛만 보는 거야?
아니야, 국물을 줘야 돼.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감당이 될까, 내가? 저는 진짜 매운 거 못 먹어요. 그래도 얘는 지금 차돌이지?
응.
응.
다 좋아.
당근! 당근! <laughs> 당근!
왜 당근 싫어?
당근 매워.
응. 당근 맵대.
당근이 왜 맵지? 어떻게 먹는 거지 도대체? 지설이가 제일 신기하다. 저 매운 거, 쟤는 지금 매운 짬뽕 먹고 있는데 그냥.
와, 입 안 아파? 나 지금 입주위가 너무 아픈데? 나도 아파.
정말, 정말 덤덤하다, 너. 나도 아파. <laughs> 응.
지설이도 잘 먹지? 매운 거.
응, 진짜 잘 먹어. 근데 너도 눈은 충혈됐어.
매워.
봐봐. 너 얼굴 좀 들이밀어 봐봐.
나 콧물 나와.
<laughs> 여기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 응. 띄엄띄엄 조금씩 먹고 있어.
일부러 보면서 먹는 거야? 맛있어 보이라고?
사연 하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2018년 10월 20일에 날라온 사연이에요. 얇은 입술이 콤플렉스였는데 짬뽕 먹고 안졸리나 졸리 됐어요. 입술 펌핑 제대로 되네요. 같이 온 오빠 옆에서 계속 한숨 쉼. 크크크. 뭔가 힘든 일이 있나 봐. 그래도 완뽕했으니 궁디팡팡 해줘야지. 맛있게 먹고 갑니다. 하트 하트 하트.
아, 아까보다 잘
너무한 거 아니야?
잘 먹었습니다.
네.
완봉한 기념으로 박수 한번 쳐주세요.
건더기가 좀 남았지만 면은 다 먹었습니다.
엄지는 입천장이 벗겨진대요, <laughs> 여러분. 매운 거 먹으면 지설이는 용처럼 불이 나온다고 하고.
속이 뜨거워요. 야, 이게 편집 잘해주더라. 자, 현이의 지금 뇌세포 몇 개가 죽었다, 지금.
나 연애
<laughs> 뇌세포 몇 개가 죽었다, 지금.
너 고소할 거면 내가 영상 줄게.
아, 그래. 아, 청구하는 거야?
여러분, <laughs> 여기는 혜화입니다. 혜화. 갑자기 옷이 바뀌고 그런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겠지만 그냥 목도리만 한 거예요. <laughs> 친구들이랑 헤어지고 저희는 혜화역에 있는 그 충재 카페 있잖아요. 개뿔. <laughs> 개뿔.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하면 안 돼.
개뿔 카페를 찾아서 가고 있어요. 거기서 커피 한 잔을 하든 맥주 한 잔을 하든 야경 보면서 한 잔 하고 집에 가려고요. 거기 가서 또 2차로 당분주 먹을 겁니다. <laughs> 네, 그럼 저희는 개뿔 카페에서 봐요.
가자.
아.
<laughs> 뭔 저기 저 건물 같은데? 저기 불 많은데? 아닌가? 노란 불빛? 우리 그때 생각난다, 부산. <laughs>
부산은 그래도 그때는 그나마 체력이 있어가지고.
그때도 우리 체력 없었어, 싸돌아다녀가지고.
어떻게 저거 다 올라가야 돼?
몰라?
저럼 더 올라가야 돼, 봐봐.
<laughs>
저럼 더 올라가야 돼.
아까 우리가 걸으려던 그 거기 아니냐? 이따 내려와서 여기 걸으면 되겠네. 여기도 되게 이쁘겠다. 고양이 그리기 체험하는데. 이화동 마을박물관. 오, 선물이. 아, 수제공방 같은 데구나. 귀여워. 개뿔! 개뿔! <laughs> 이래서 이름이 개뿔인가. <laughs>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 잠깐만.
아, 너 너무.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그래. 차가운 거 비어. 너 뭐? 레모네이드 한 잔이랑 생맥주 호프브로이 이거 한 잔 주세요.
14,000원입니다.
네. 이게 뭐야? 나를 왜 찍고 있어?
어?
이거 왜 찍고 있어?
이 배경으로.
저 아래가 더 낫지 않아? 아니?
여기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약간 달동네 같은 분위기로.
여기다,
아, 여기야?
어때, 여기?
뭐야? 뭐야? 여기? 오, 괜찮아. 우와.
이 배경도 찍으면 이 배경도 예쁘잖아.
그러니까, 이쁜데? 잠깐만. 괜찮아. 배경이 괜찮아. 이게, 근데 개뿔 안 보여. 개뿔. 아, 보여, 보여, 보여. 개뿔.
멋진 31을 위하여. <laughs>
아, 아직 30대 9999.
그러면 멋진 30대의 시작을 위하여.
아, 그렇지. Cheers.
이 맥주 한 잔을 하려고 우리 여기까지 <laughs> 엄청난 길을 걸어왔네요. <laughs> 좋았다. 레몬 맥주였으면 좋았을 것 같아.
레몬 넣을래? 레몬을 살짝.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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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언제 또 이런 야경 보겠니?
그러니까. 겨울에 그 옷 너무
맞아. <laughs>
좋다. 아, 소감 한마디 하시죠.
소감이요? 오늘 되게 재밌었어요. 군대샵도 가고, 그죠? 평상시 안 하는 거 했어.
구제사판. 괜찮은 거 하나. 캐시미어 코트.
맞아.
겟 하고.
get했습니다. 그거는 수요일에 찾을 거라서 수요일 날 찾으면 한번 제 코트 한번 찍을게요. 그거 아마 올라가겠지. 중간에.
어,
이건 아마 언젠가 그 코트 입는 날에 <laughs> 할 거예요.
애프터룩?
애프터룩.
<laughs> 애프터룩?
애프터룩. 아니면 그때 우리 크리스마스 파티 때 내가 입고 나가도 되는 거야?
어, 맞아. 그래, 그때
나중에 코트 찾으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엄지도 빨간 드레스 살 거니? <laughs>
어,
저희 크리스마스 파티룩을 정했는데 엄지는 참여를 못 하거든요. 그치, 너무 좋다. 야경도 나오고 좋다. 예쁘다. 여러분 여기 꼭 오세요. 여기 되게 좋다. 밤에 오니까 더 좋은 것 같아.
마지막 엔딩샷은 저기 반달로.
반달로?
아, 마지막 인사야.
쪼르르.
그러면 개뿔이. <laughs> 그러면 개뿔이.
<laughs> 아니, 안 되겠어. 못 쓰겠어. <laughs> 저희 이거 마시고 이제 집에 가서 2차로 여기 산책한 다음에 2차로 제 담금주를 깔 겁니다. 그거는 저희들끼리 시크릿하게 보낼 예정이니까. <laughs> 서리도 아마 비하인드는 숙취 후에 하도록 할게요.
비하인드는 숙취 후에.
<laughs> 제 담금주 맛은 제가 따로 남기고. <laughs> 아무튼 다들 즐거운 저녁 되시고 행복한 밤 되세요. 그럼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전 내년에 아마도.
안녕. <laughs> 안녕. 계단으로 내려가는 것보단 낫잖아.
아, 우리 옆으로 걸어. 우리 할머니한테 옆으로 걸어. <laughs> 옆으로 걸어야지 무릎이 덜 아프다고.
아, 진짜? <laughs> 예쁘다.
아이폰이 다 맞추잖아.
<laughs> 너무.
너무 웃겨. 야, 다시 뒤돌아봐봐.